아, 살쪘나 또? 고고!
여기가 어썸이겠지? 여기인 것 같은데 어썸?
와, 날씨 무슨 일이야?
맞아?
날씨가 너무 좋아.
뿅.
와우, 너무 예쁘다. 깔끔한데? 와, 오, 헉, 너무 좋은데? 와, 너무 좋겠다, 애기들. 와,
어디가 수영장이야?
위에 복층 올라가서. 온풍기가 있어서 뭐, 그지? 밑인가? 수영장이? 여기? 뭐야? 아, 어머, 여기 있네. 와, 되게 따뜻해. 대박. 짱이야. 아, 여기가 1층이구나. 건조기도 있고. 아, 여기는 싸늘하다. 여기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구나. 그래야지. 여기도 화장실이 이렇게.
우와! 나 타볼게, 잠깐만.
이거 빠른데? 대박. 너무 재밌어. 와, 여기 너무 재밌다. <laughs> 재밌어. 이것은 어린이를 위한 것인가, 어른을 위한 것인가. 이게 무료야? 돈 안 내도 되고?
근데 핸들이 너무 안 좋다.
와, 그래도 좋다. 무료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여보, 정리해야지, 이제.
네, 1층.
있어. 아, 여기 2층이네.
응. 1층에서 먹는 거. 백담이. 온풍기 키니까 너무 덥다.
너무 신났죠?
다미야! 다미야! 엄마가 더 신났네?
<laughs> 어른이 더 신나는 곳이야, 여기.
다미야!
마세요. 이거 한번 태워줘봐, 쬐끄만한 거. 미끄럼틀.
좋아할 것 같아.
다미. 미끄럼틀을 더 좋아해, 여보.
미끄럼틀 가볼래?
미끄럼틀? 이거 봐, 이거 봐.
가볼래?
이거 봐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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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야? 왜 울어?
어.
엄마한테 와, 일로 와.
엄마한테 갈까?
엄마?
일로
뭔가 낯설어해.
어머.
낯설어가지고 얘가.
지아 엄청 좋아할 거야.
오른쪽에 있는 게 포탑이네. 되게 느려지네. 어.
출발! 대박! 너무 힘들어.
지금 자다 깼고 짜증나고.
뭐가 없네.
뭐 이렇게 몇 년 만에 보는.
음식 이렇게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같이 가볼까, 엄마랑? 일로 와.
차가운데? 약간?
승원하네 진짜?
그치, 여기 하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다미!
오리. 근데 얘가 이제 애들이 성장하면 물을 싫어한대. 이렇게 하면 기분도 하겠다. 이렇게 하면 기분도 하겠어. 이렇게. <laughs> 기분도 하겠어.
아이고.
엄마한테 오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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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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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예.
옳지. 자, 이제 다시 가자. 하나, 둘, 슈!
이모 먼저다. 아, 많이 먹었어 그랬어?
아. 밥을 좀 줘야지, 그럼.
김밥을 안 먹어. 맛이 없.
아잉?
아이고. 가끔?
메롱.
따라하지 마. 따라하면 안 돼.
어, 잘 올라간다. 오, 더미. 이렇게 올라간 거야?
어. 아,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우, 뇽뇽뇽뇽. 아, 이모, 아, 아, 어우, 엄냠냠냠냠냠냠, 엄냠냠냠냠냠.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아,
아, 여기서 바람이 빨아들이네.
어디로 가는 거야, 뭐?
여기로, 여기.
어.
뭐 어때?
<laughs> 어휴, 맞았어요.
<laughs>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내게도 이런 일이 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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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얼마나 바보 같아 보였을까. 내가 내가 내가.